세 번째 학생운동 참여로 인한 표적 수용과 감시. 대학생 C는 당시 서울대 언어학과에서 야학 및 학생운동에 참여했다는 이유로 삼청교육대에 강제 수용됐다. 그는 평범한 대학생활 중 갑자기 체포되어 군부대로 이송되었고 그곳에서 정체불명 편지를 쓰게 강요받고 매일같이 군사식 훈련과 강제노역, 밤샘 구보와 막장 작업에 시달렸다. 가혹한 폭력에 견디지 못해 탈진하는 이들이 속출했으며 동료 일부는 고문 끝에 사망했다. 퇴소 이후에는 우범자 재책정 훈령에 따라 관할 경찰서에서 일거수일투족을 감시당했다. 사찰카드가 작성됐고 취업 진학 여행에 지속적 제한을 받았다. 그는 내 인생의 족쇄가 되어 삶의 모든 순간 죄인 취급을 받았다고 진술했다.